10초면 자동차 바퀴 하나를 탈거할 수 있는 21V 전압과 600Nm 토크를 자랑하는 강력한 리튬 배터리 임팩트 렌치를 치킨 두 마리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89,000원 상당의 16피스 공구 세트를 무료로 증정해 드립니다. 녹슨 나사못 때문에 가구가 망가지고 베트남 자동차 정비공이 20만원의 수리비를 요구할 때 독일에서 10가구 중 한 가구가 보유한 이 리튬 배터리 임팩트 렌치가 한국 공구 시장을 혁신하고 있습니다. 이 임팩트 렌치는 크기는 작지만 10년 동안 녹슨 나사못도 힘들이지 않고 풀어낼 수 있고 텅스텐 드릴 비트를 장착하면 강판에 구멍을 뚫을 수도 있습니다. 고품질 리튬 배터리는 1시간 충전으로 5시간 연속 작업이 가능합니다. 한 손으로 조작할 수 있는 진동 감소 그립과 우수한 방열 성능으로 강도 높은 작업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경북 자동차 정비소 사장은 말합니다. 지난주 트럭 바퀴를 탈거할 때 다른 장비보다 3배 빨랐어요. 견습공은 제가 미군 항공모함 수리 도구를 훔쳤다고 생각했죠. 지금 링크를 클릭하여 매장에 방문하시면 50% 할인과 특별 사은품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본사는 14일 무료 체험, 불만족 시 전액 환불, 그리고 평생 보증을 약속드립니다.